안녕하세요. 서산토지 부동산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서산시 팔북면 호리에 자리한 주택 사동과 넓은 창고가 있는 전원주택 매물입니다. 본 전원주택은 서산의 가로림만에 둘러싸인 삼면이 바다로 되어 있는 호리 언덕 위에 자리한 넓은 토지에 사동의 주택이 있는 매물입니다. 본 토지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지목은 내지로 토지 전체 면적은 약 사백팔십 평의 도로 지분이 약 스무 평, 총 오백 평의 넓은 토지를 자랑하는 전원주택입니다. 사동의 주택은 각각 지어져 있으며 두 동은 복층 구조로 열한 평, 두 동은 단층 구조에 일곱 평으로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. 구조는 일반 목구조이며 난방은 엘피지, 수도는 상수도에 주방 겸 거실과 방으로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. 바닷가는 삼백 미터 거리로 도보로 가능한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넓은 텃밭과 넓은 잔디마당에 다용도 활용 가능한 스물세 평의 창고도 있습니다. 한 필지의 토지의 주택이 사동이라 매수하시는 분이 농어민 민박이나 임대업 등 사용 용도에 맞게 잘 사용하신다면 좋은 매물이라 생각이 듭니다. 본 토지 주변으로 많은 펜션과 전원주택들이 이쁘게 자리하고 있어 주변 경치가 아름다우며 수려하여 아주 좋습니다. 본 주택과 토지 매매 가격은 오억 오천만 원입니다. 영상 보시다 궁금한 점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정성을 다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영상 하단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확인하시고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 올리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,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이상은 서산토지 부동산 공인중개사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